삼성 라이온즈에서 주장을 맡고 있는 박해민 선수입니다.
삼성의 박해민 안타를 날려라.
올림픽 지나고 나서는 제가 조금 더 유명해지지 않았을까요? <laughs> 전까지는 가누다 베개가 조금 더 유명했다고 생각하는데 올림픽 다녀와서는 제가 조금 더 <laughs> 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체력 소모가 너무 큰 대회를 치르다 보니까 좀 심했었는데 지금 이제 좀 경기를 하면서 우천 취소도 되고 이렇게 좀 하면서 휴식을 취하면서 지금 이제 조금씩 체력이 다시 회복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. 잠을 좀 많이 자려고 하는 편이고요. 밥을 웬만하면 조금이라도 좀 거르지 않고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안 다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운동하기 전에 준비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잘해서 어린 선수들이 다치지 않고 이렇게 운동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래도 잠을 많이 못 자면 좀 나와서 집중하기가 좀 어렵다거나 아니면 좀 체력적으로 좀 떨어진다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좀 잠에 조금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좀 늦게 끝나고 들어가면 이제 바로 밥을 또 먹기 때문에 좀 소화를 시키고 자려고 하는 편이에요. 늦은 시간에 먹고 바로 자면은 좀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. 부대끼고 이래갖고. 그래서 어느 정도 소화를 좀 시킨 다음에 잠을 자려고 하는 편입니다. 처음에는 이제 그 베개가 조금 약간 일반 베개랑은 좀 다르게 생소하다 보니까 좀 적응, 예, 적응하기가 조금 힘들었었는데 적응하고 나서는 오히려 좀 더 편안하게 숙면을 좀 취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적응만 잘 되면은 뭐 너무나도 좋은 베개고 이제 유명한 베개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뭐 목이나 이제 허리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이 쓰면 좀 좋으실 것 같아요. 이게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약간 움푹 조금 살짝 들어간 형태의 베개라서 목이나 이런 데 좀 부담이 좀 덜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사용하면 너무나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 와이프도 쓰고 있거든요, 지금. 예, 와이프도 너무, 저는 그 전부터 이제 구매해서 쓰고 있어갖고 와이프도 쓰고 있고 이래가지고 딱히 생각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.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희 삼성 라이온즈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을 위해서라면 지금 일단 첫 번째로 라팍에서 가을 야구 하는 게 첫 번째 목표인 것 같고요. 뭐 지금 시즌을 치르면서 거의 가을 야구를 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많이 부풀어 계실 텐데 남은 경기 잘 마무리해서 꼭 올 시즌에는 가을 야구를 꼭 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